압도적인 속도. 그건 시작에 불과하다.
압도적인 속도입니다. 출발 속도 신기록입니다.
속도만큼 중요한 건 얼마나 끊김없이 안정적인가.
안정적인 라인 좋습니다. 윤성빈 안정적으로 잘 통과했어요.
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외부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지켜낼 수 있는가.
야, 다치면 안 돼요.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
그렇게 완벽해져야 한다. 내가 흔들리면 모두가 흔들릴 테니까. 압도적인 속도, 끊김없는 안정성, 철저한 보안까지. 이것이 5G다.
This is 5G.
SK텔레콤.